자, 목록을 나타내는 리스트 태그에 대해서 볼 텐데요. 지금 이제 그 다른 것도 조금 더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이제 그 리스트 태그를 먼저 하고 뭐 다른 거 더 이제 추가된 거나 이런 거 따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스트 태그에는 이제 순서가 있는 리스트와 순서가 없는 리스트가 있습니다. 요거 순서가 없는 거예요. 점으로 되어 있죠. 요거를 이제 unordered list라고 얘기해요. Unordered list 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는 이제 순서가 있는 거예요. 순서가 있는 거는 1, 2, 3, 4, A, B, C, D, 가나다라 이런 게 순서가 있는 건데요. 이런 것을 이제 order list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Order list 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그럼 태그는 어떻게 되느냐? 그 unordered list에 해당되는 것은 UL 태그를 씁니다. Unordered list UL이라는 것을 작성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순서 UL 태그가 있는데 UL은 이제 unordered list 이렇게 해서 약자에 해당이 되고요. 이거는 그 순서가 없는 리스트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동그라미 글자를 어떻게 입력을 하지? 텍스트 중에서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글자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호 중에서 이런 거 없고 동그라미 기호 안 보이나? 동그라미 라틴 글자 말고 뭐가 글자꼴 기호, 예, 이런 까만색 동그라미 뭐 이런 게 지금 이제 이렇게 리스트가 되고 까만색 동그라미 이런 게 표시가 됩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이제 뭐 기본이 돼서 이제 unordered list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반대가 이제 order list입니다. Order list OL 이렇게 사용이 되시고 이제 얘는 order list 이렇게 쓰시고 얘는 순서가 있는 리스트고요. 기본은 1, 2, 3, 4 이렇게 됩니다. 1, 2, 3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기본이 됩니다. 아, 기본이 돼서 사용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간단하게 해 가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테일하고 리스트 li 리스트라고 이제 써서 좀 다른 거는 좀 닫고 name 빼놓고 close order 닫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close order를 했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얘는. 자, web content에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해주세요. New 해주시고, 이 중에 HTML 파일 클릭하시고요. list.html, list.html 엔터 치세요. 지금부터는 이제 그 리스트에 대한 목록. 저희가 한국말로 하면은 목록이니까 목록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록 태그를 한번 작성을 해볼 텐데요.
자, 여기서 목록을 그 우리가 배워야 될 내용 뭐 이런 거를 써야 된다 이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배울 내용에 해당되는 것을 뭐 H4 뭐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 H 태그도 이제 정리를 할 때가 됐네요. 아, 여기는 이제 리스트를 뿌릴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과목명 이렇게 과목명을 이렇게 써보세요 라고 하면은 그 UL 태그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UL 태그 안에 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li 태그가 있습니다. 얘가 리스트입니다. 그 공통으로 사용되는 것들은 이렇게 UL, 그 OL 먼저 쓰고요. 그거 안에다가 이제 li 태그를 쓰게 되는데 li 태그의 약자는 그냥 리스트입니다. 얘는 이제 그 목록 항목에 대해서 목록의 하나의 항목을 li 태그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i 태그 안에다가 뭐 오라클입니다. 오라클입니다. 그럼 오라클 꺽스페이스 슬래시 쓰면 li 태그가 닫혀지죠. 오라클, 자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바 웹표준, 자바 웹표준 이렇게 사용하시면 어떻게 나올까요? 컨트롤 F11 이렇게 눌러서 해보시면 엔터 치시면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점점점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점으로 표시되죠. 표시되면서 목록이 그냥 쭉 나옵니다. 얘는 순서가 없고요. 그냥 목록으로 항목만 표시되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보시고 그러면은 목록에 그 순서가 없으니까 unordered list UL 태그를 쓰시고 그 안에 li 태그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만약에 이제 웹표준 안에 저희가 웹표준을 한 개 만들었는데요. 웹표준 안에다가 이제 다른 웹표준에는 뭐가 필요하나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제 unordered list 한 개, unordered list UL 이렇게 여기다 안에다 써보겠습니다. UL 쓰고 그 웹표준 안에는 뭐가 있냐면 저희가 HTML 같은 게 있습니다. HTML 이렇게 쓰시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CSS도 있고 CSS 자바스크립트 있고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것은 지금 많이 안 다루고 있죠. 지금 HTML, CSS, Bootstrap 이렇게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자, HTML, CSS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라고 시켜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이렇게 점 밑에 이렇게 하얀색 점으로 밑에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들여쓰기 잘 되고 포함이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자, 이렇게 해서 순서가 없는 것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순서가 있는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요거는 이제 순서가 없는 리스트고요. 요거를 이제 그대로 복사해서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순서가 있는 이런 거든 이제 순서가 있는 리스트, 순서가 있는 리스트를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저희가 JSP를 만들면 어떤 식으로 작성이 돼서 운영이 되나요? JSP의 운영 순서 같은 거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OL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죠. OL 상황에서 여기도 슬래시 OL로 바꾸고요. order list입니다. 그리고 리스트 다 지우고 가운데 있는 li 태그는 지우고 이제 밖에 있는 거는 맨 처음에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는 게 JSP를 작성하는 거죠. JSP 컴파일하면 자바가 나오고요. 자바 나와서 세 번째는 이제 클래스가 돼서 결국 클래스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클래스를 이렇게 JSP 자바 클래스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됩니다. 운영이 되도록 돼 있어서 뭐 이럴 때는 OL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 브라우저 저장하시고 브라우저에서 한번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는 거죠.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이렇게 1, 2, 3 해가지고 맨 처음에 운영되는 순서가 있는 리스트 중에서 JSP가 운영되는 순서는 1번 JSP를 작성하면 2번 자바로 얘가 자동으로 완성이 돼서 만들어지고 걔를 이제 클래스로 컴파일하고 클래스를 실행하게 된다. 이게 이제 순서죠. 1번, 2번, 3번 이게 순서가 있는 번호는 뭐 등수, 이 성적 순위 뭐 이런 걸 할 때는 1, 2, 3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얘네들은 이제 그 순서가 없는 것에 해당되는 것은 그 UL 중에서 이렇게 li 태그, OL, UL, OL, li 뭐 태그를 이용해서 사용하고요. li 안에 다시 이제 그 UL 뭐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쓸 때 보면 UL 태그를 먼저 만들고요. UL 태그를 먼저 만들고 그 안에 이제 li 태그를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그 OL 태그를 먼저 만들고 OL 태그를 먼저 만들고 li 태그를 만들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 부분적으로 그 항목 안에 또 다른 항목이 더 들어가 있으면요. 그 더 들어가 있으면 li 태그 안에다가 그 ul 태그를 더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다시 li 태그를 또 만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li 태그 안에 그 안에다가 OL 태그를 만들고 그 안에 다시 리스트에 해당되는 li 태그를 만들. 결론적으로 데이터는 li 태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항목에 해당되는 게 실제적인 데이터는 표시되는 데이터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들어가는 부분이 li 태그에 해당이 되고요. 그 UL 태그나 OL 태그는 태그를 리스트를 만들 건데 순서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UL 태그 아래 li 태그.
OL 태그 안에 li 태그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속성에 대한 얘기를 이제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그 UL 태그다 OL 태그 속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UL 태그 아래다가 스페이스바 띄시고요. 이렇게 쓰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보는 거예요. 눌러보면 여기에 뭐라 뭐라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많이 돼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여기에 이제 돼 있는 것 중에서 여기에 지금 아이템 타입도 있고 scope도 있고 attribute 속성입니다. 속성 중에서 그 타입이라고 있습니다. 타입. 네, 타입. 그 기본적으로는 까만색 요 타입을 썼는데 그 기본적으로 타입은 이제 까만색에 대해 있는 이렇게 서클이 기본입니다. 서클. 디스크가 기본입니다. 디스크가 기본이라서 저희가 UL 태그의 UL 태그의 속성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건 타입에 관련된 거를 나중에 요거는 이제 CSS로 고칠 수도 있습니다. 타입에 해당되는 것을 쓰셔야 되는데 네 가지가 있습니다. 디스크가 있으시고요. 디스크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놔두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뭘 쓸 수 있다 이런 게 나오게 되는데요. 디스크, 그 square가 있고 이제 서클이 있습니다. 서클. Square는 박스 사각형이고 사각형. 그 다음에 서클은 그 속이 비어 있는 원일 겁니다, 아마도. 그 다음에 여기는 square. 여기다 이제 디스크로 되어 있는 거를 square로 한번 바꿔 볼게요. S 치면 square라고 되어 있는데 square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클이 있습니다. C로 이렇게 바꿔서 하면 서클. 서클 있다. 지금은 이제 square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Squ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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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uare. 저장하시고요. 이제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한번 보시는 거예요. 자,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여기 새로 고침을 하시면 이렇게 박스, 이렇게 박스가 됩니다. 그 속성 타입 중에서 이렇게 되고 이게 보이니까 좀 그런데 그 UL 태그 안에 그 H1 태그 안에 이렇게 이제 그냥 글자를 썼습니다. UL 태그 사이에다가 썼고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냥 보이죠. 그냥 보이게 되어 있고 그 UL 태그 속성 중에서는 타입이라고 있는데 타입은 디스크, square, 그 서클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는 square입니다. 서클을 사용해 보시면 디폴트는 디스크입니다. 대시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서클을 한번 복사해서 붙여넣기.
속성 중에 타입 속성 하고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새로 고침 하겠습니다. 새로 고치면 이렇게 원이 비어 있는, 속이 비어 있는 원이죠. 이게 지금 서클입니다. 서클에 해당되는 것이 보여지게 됩니다. 기본은 디스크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지정을 안 하면 디스크에 맞춰서 지정이 된다. 이런 얘기고요. 선생님, 예전에 보니까 이런 게 이제 그 조금 그 이쁘장하게 나오는 것도 있던데요. 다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그 외 다 이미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다 이미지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i 태그 해서 이모티콘, 그래피콘을 이용하시거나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이모티콘을 이용해서 쓰는 것들도 이제 좀 적용을 시켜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order list는 1, 2, 3, 4 이렇게 되니까 그 order list는 조금 이따 하고요. 저희가 타입이라는 속성 중에서는 이제 4개, order list 속성의 타입 중에서 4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제 속성에 대한 얘기를 그 리스트 태그, UL 태그, UL unordered list입니다. 태그의 속성 중에서는 이제 타입이라고 나오는데 타입 속성이 있는데 타입은 세 가지, 저희가 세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디스크, square, square, circle을 이용해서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쓸 수 있으시고요. 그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그 UL 태그 안에 타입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사용하시는 방법인데, 그 CSS를 이용해서 태그 안에다가 이런 걸 쓰는데 CSS를 이용해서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타입을 CSS로 적용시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로 이렇게 이제 타입 이런 거 설정, 이 모양에 관련된 거잖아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물론 여기 이제 그 빨간색 취소선이 없는 걸로 봐서는 그냥 쓸 수 있어요. 경고도 없는 걸로 봐서는 없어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쓸 수 있는데 지금 서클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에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시는 것보다 이거 한번 복사 붙여넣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웹표준에 있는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li 태그 안에 웹표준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요. 이 정도로 하고 타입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얘를 선택할 수 있어야 되니까 id 같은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id. 이쪽은 이제 타입을 지정을 해서 쓰는데 뭐 타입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그 그래픽콘 일단은 그 아이콘 리스트라고 쓰겠습니다. 아이콘 리스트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하고요. 자, 되시겠죠? 아이콘 리스트로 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그냥 얘를 새로 고침을 해가지고 저장했습니다. 저장하고 나서 그냥 새로 고침을 하면 이제 저희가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하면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가 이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나오시게 되고 됐죠. 요거는 이제 기본입니다. 기본. 그런데 여기다가 id를 아이콘 리스트라고 썼습니다. 요거 쓴 것은 얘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CSS는 캐스팅 붙어야 되죠. 캐스팅. 그 casted style sheet니까 캐스팅, 쟤를 선택을 먼저 할 수 있어야 돼요. 선택자가 있고 이런 속성에 대한 것을 이제 스타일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걸 CSS라고 하는데요. CSS는 헤드 안에 주로 스타일이라는 태그로 줍니다. 스타일. 스타일을 계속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스타일 ST 누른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자동 완성시켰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되시겠죠? 쓰시는데 자, 일반적인 태그는 그냥 그 태그, 일반적인 태그를 선택, 태그 선택은 그냥 이제 그 영어로 글자를 씁니다. 이제 태그를 그냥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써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클래스를 선택할 때는, 클래스 선택을 할 때는 여기서 이제 점 쓰시고 클래스 이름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클래스 이름을 씁니다. 여기다가는 태그 이름을 씁니다. 태그 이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붙여요. 앞에다가. 앞에다가 점을 붙이면 클래스를 선택한 거고요. 그 다음에 샵을 붙입니다. 샵. 샵을 붙여서 쓰는 것은 id 이름, id 이름, id 이름을, id를 선택할 때는, id 선택할 때는 이제 id 이름을 쓸 때 앞에 샵을 붙여서 id 이름을 씁니다. 이렇게 주석 처리.
이렇게 쓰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CSS를 만들었을 때 맨 처음에 태그에 대해서 해보셨고요. 그냥 쓴 다음에 클래스 점 앞에 클래스 점 붙여가지고 하는 것도 써보셨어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ID를 입력했고 속성으로 ID. 그래서 속성 ID에 해당되는 선택을 할 때는 샵 붙여서 ID의 이름을 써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붙이시고요. 샵. 저희가 아이콘 리스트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썼고요. 자, 여기다가 그 UL 태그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뭔가 사용을 해야 되는데 UL 태그 안에 뭐 타입 뭐 이런 게 있나? 뭐 이렇게 컨트롤 스페이스 한번 눌러볼까? li 태그 스타일에 해당되는 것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그 제가 이게 뭐가 되는지 보려고, 아, 리스트 스타일 있네요. 리스트 스타일. 그래서 리스트 스타일의 타입, 그 리스트 스타일을 써도 되는데 리스트 스타일 대시 쓰면, 자, 실질적인 항목은 타입입니다. 이렇게 리스트 스타일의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디스크 쓸 수 있고 서클 쓸 수 있고 square 쓸 수 있고 decimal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 upper lower Roman decimal은 순서가 있는 거고요. 순서가 없는 걸로 봤을 때는 디스크, 서클, square 이런 거 쓸 수 있습니다. 그 square 한번 붙여볼게요. Square 붙여보시면 됐죠? 저장합니다. 저장하시고 그 이쪽에서 사용됐던 요 동그라미가 새로 고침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각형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Square를 이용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쓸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얘를 뭐로 쓸 수 있냐면 이제 요거는 사각형으로 바뀌는 거고요. 타입을. 그래서 스타일 리스트의 스타일 타입은 뭐 예, 리스트 스타일 타입에 해당되는 것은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 지금 그 리스트 스타일 시트 사용 중에서 UL 리스트입니다. UL unordered list. 지금 보시는 것은 UL 리스트 스타일 시트입니다. UL의 스타일 시트 타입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아까 위에다 붙이는 것처럼 이렇게 디스크, square, 서클에 해당되는 것을 붙일 수 있으시고요. 서클. 뭐가 지금 계속 컴퓨터 안에서 뭐가 돌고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자, 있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쪽에 저희가 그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기서 서클을 이렇게 블록지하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요거 이외에도, 아, 여기 CSS에서 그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그 위에도 많습니다. 아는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제 그 뭐가 있냐면 None이라고 있습니다. None, none. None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그 앞에 이런 걸 붙이지 말자가 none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새로 고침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하시면 이렇게 none으로 아무것도 안 붙인 걸 볼 수가 있죠. 자, 예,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안 붙였고요. 그 아무것도 안 붙이면 Bootstrap list group에서는 뭐 이렇게 앞에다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보시면 박스로 쳐가지고 리스트를 만든다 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래피콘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다가 만드냐면 만들어서 쓰시냐면 그 아이콘을 이렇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안에 i 태그를 이렇게 붙입니다. I 태그, 그다음 슬래시 i 이렇게 해서 붙이고 한 칸 띱니다. 이렇게 붙여두시고 그 i 태그 안에다가 그 요거 다른 아이디 말고 얘 아이디만 아이콘으로 쓰고 싶어요. 그럼 class equal icon 뭐 이렇게 해가지고 쌍따옴표 찍으시고 아이콘이라고 집어넣으세요. 뭐 이렇게 써가지고 작성을 합니다. 작성을 해서 아, 이게 아이콘이 아니라 다른 걸로 쓰셔야 되겠네요. 그 이미지를 붙일 수 있고요. 일단 클래스는 붙여 놓으세요. 클래스 아이콘이라고 붙여 놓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그 스타일 시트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에다가 이렇게 list style type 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고 지금 요거 말고도 none을 쓸 수 있다. 이제 없애자. 그 앞에 이런 것을 없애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용시키기를 쓰시려면 뭐 이렇게 적용시키기를 쓰시려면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작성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때 이제 disc는 이제 속이 찬 원입니다. 원, 꽉 차 있는 원을 의미하고 square는 사각형에 해당되는 거죠. 여기 사각형. 사각형인데 속이 차 있는 사각형입니다. 그 다음에 서클은 속이 비어 있는 원이고요. None은 스타일 없음, 없음, 없앰. 스타일 자체가 없애가지고 지금 요거는 이제 스타일을 없애겠다. 이렇게 스타일 자체 여기 비어있는 이런 기호를 전부 다 없애겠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제 none으로 해서 이제 그 앞에다가 그 이모티콘을 한 개씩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집어넣어서 사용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모티콘 중에서 한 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graphicon을 사용할 건데 저희가 graphicon을 사용할 때 Bootstrap에 graphicon을 사용할 겁니다. 사용을 해서 쓸 거라서 이쪽 BS 중에서 맨 아래로 가시면 BS CSS의 BS가 나옵니다. CSS BS. 그 중에 이제 Graphic Icons, Graphicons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십니다. 자, 클릭 하시고 이제 마음에 드는 그래픽에 해당되는 걸 찾습니다. 지금 이제 뭐 하트 정도 한 개 할까요? 그래픽 하트 이걸 써가지고 사용할 건데 Try yourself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여기에 Bootstrap에 해당되는 라이브러리 등록하셔야 되고요. 복사. 똑같죠? 야, 이거 뭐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슬래시 head, 슬래시 head. 보통의 경우는 이제 스타일 이렇게 하기 전에 사용자 CSS나 하기 전에 타이틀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얘네부터 이제 등록을 해놓고 마찬가지로 얘는 그 라이브러리 Bootstrap library 등록을 한 거고요. 얘는 이런 거를 이제 CDN 방식이라고 얘기하죠. CDN 방식으로 등록을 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컨트롤 C 눌러서 주석 처리했습니다. 저장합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시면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 지금 하트로 만들려면 밑으로 내리시고 class equal graphicon인데 graphicon 다시 하트라고 써주세요. 그래서 여기 span 태그 클래스 붙어 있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클래스를 아까 저희는 클래스 만들었어요. 클래스 안에 있는 걸 좀 복사하셔가지고요. 복사하세요. 복사하셔가지고요. 여기 밑에 있는 데다가 지금 아이콘이라고 되어 있는 데다가 이제 클래스를 또 만들게요. 이렇게. 한 칸 띄면은 그 아이콘이라는 클래스도 있고 graphicon이라고도 있는 거고 graphicon 하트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클래스를 두 개, 세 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두 개, 세 개를 집어넣어 줍니다. 저장하시고요. 자, 됐으면 이제 새로 고침 하시는 거죠. 이제 방금 전에 목록 리스트 만든 것에서 새로 고침 해보시면 이렇게 graphicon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밑에다 집어넣네요. 제가 여기 밑에 요거에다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none으로 만든 다음에 하트를 집어넣어야 되죠. 그래서 죄송해요. <laughs> 지금 i 태그를 HTML에 집어넣을 건 아니었는데 여기가 아니고 컨트롤 X 누르고 그 밑에 있는 겁니다. 그 아이콘 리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다 집어넣을 거서 li 태그 안에다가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집어넣었습니다. 예, I 집어넣고 여기는 좀 없앱니다. 여기는 지금 요 실습은 예전에 했던 건데 얘는 목록이 보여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한 것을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여기다 이렇게 요거 기호 대신에 이렇게 들어간다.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집어넣은 거라서 칸이 지금 안 맞죠. 이거 땡기셔야 돼요. 앞으로 땡기는 CSS를 사용하시면 되겠고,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 앞에 그래픽콘 적용해서 CSS의 그래픽콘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셨습니다.